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최고의 경주가 시작된다. 이천십구 코리아컵 앤 코리아 스프린트 총상금 이십억의 경마 국가대항전. 구월 팔일 일요일 서울 경마공원에서 펼쳐지는 최고의 경주 이천십구 코리아컵.
자, 올해로 사 회째를 만든 코리아컵, 한국에서 직접 펼쳐지는 경마 올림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올해는 과연 어떤 외국말들이 출전하는지 매해마다 여러분께서 모두 어떤 외국말이 어, 능력이 어떤지 이런 부-, 부분에서 정말 많이 궁금한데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많이, 어, 호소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특별히 열흘 전에 이렇게 사전 프리뷰 방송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코리아 스프린트입니다. 자, 한국에서는 서울의 대표죠. 가온 챔프와 글로벌 캡틴이 출전하고 있고, 또 부산에서는 떠오르는 신예 강자입니다. 블루치퍼 에이스 코리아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말 모두 여섯 마리입니다. 미국말이 세 마리인데요. 홀리 리걸, 하트우드, 패스트 패스. 자, 여섯 살과 다섯 살, 뭐 경주 경험이 많은 말들이고요. 그리고 홍콩에서 어글리 워리어, 그리고 프랑스에서 마코엘 코피, 그리고 영국에서 패스더 비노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처음으로 살펴볼 말입니다. 레이팅 순으로 살펴볼게요. 어, 레이팅 백팔로 외국 출전마 중에서는 가장 높습니다. 여섯 살의 암말, 그동안 외국말 중에서 암말이 출전한 건 처음인데요.
우루과이 작년 이천십팔 년도 암말이 어, 챔피언 단거리마로 이게 선, 그 선정되기 상당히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천십팔 년도 우루과이 그 단거리마로 선정이 됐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기대치가 높고, 그래서 이제 시카고에서 두 번을 뛰었는데, 어, 이제 삼 위 연속으로 이제 삼 위 하면서, 어, 입상에 성공한 그런 이제 컨디션 좋은 상태로 이제 들어온
대단한 말이네요. 네.
한국과 우루과이 간의 이 국제대회를 하기 위한 단기 검역 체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검역이 체결이 돼야지만 올 수 있잖아요.
예, 이 말이 한국에 출전하고 싶다 그럴 때 이제 먼저 얘기했던 얘기가 말이 우루과이에 있으면 우리가 데려올 수가 없다. 미국으로 말을 빨리 올려 보내라. 이 말이 미국 말로 간주되기 위해서는 그 국가에서 육십 일 이상 체류를 해야 됩니다. 때문에 홀리 리갈은 거의 반년에 걸쳐서 이 코리아 스프린트를 준비한 말입니다.
그렇군요. 네, 최근 경주부터 좀 보죠. 홀리리갈 가운데서 출발을 했는데요.
육 번이죠. 예, 예. 이게 이제 단거리 말들의 성적이 좀 우수한 편이 뭐냐면 선입이나 선, 선행 위주로 나가서 우승하는 경우 많은데, 요 말은 이제 경주 내내 거의 후미에서 뛰다가 결승선 바깥쪽에서, 예, 맨 왼쪽, 맨 오른쪽, 지금 예, 화살표 표시된 말 마지막에 추입하면서 거의 근소한 차이로, 기록 보시면 알겠지만 오십오 점 팔팔입니다.
지금 외곽에 있는 말이죠.
제가 보기에는 거의 우리 그 초등학교 운동장 같은 그런 이제 뭐랄까 이게 저희처럼 이제 모래라 이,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가벼, 가벼워 보여요.
두터운 게 아니라 얕은, 네네.
그래서 저렇게 빠른 기록이 나오지, 나오지 않았을까.
네. 네.
저 기록을 액면 그대로 다 봐주기는 우리나라 주로에 대입하기는 조금 너무 무리한, 너무 빠른 기록이라고 보입니다.
네. 이어서, 어, 살펴볼 말입니다. 하트 우드인데요. 지금 그레이드급 경주를 보니까 올해 들어서 또 좋은 성적, 상승세를 달리고 있네요.
십구 년 올해 세 번을 뛰었어요. 세 번 뛰어서 이 승을 하고 그 오 위를 한 번 한 그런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올해 경주는 많이 뛰진 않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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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럼 하트우드의 최근 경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월 구일에 킹코튼 클래식입니다. 하얀 말인데 타피짜마답게 하얀 백마네요.
아, 제가 잘못. 이월 경주죠. 예, listed급 경주고 일 분 공구 초 구구 상당히 빠른 기록으로 우승을 하는 모습이고요.
네. 다른 경주들을 좀 보니까 뒷심이 조금은 부족하다라는 느낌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점을 좀 관심 있게 보면서 말 또 상태를 봐야 되겠네요.
그 요번 아까 보신 경주도 약간 뒷 마지막에 약간 힘이 떨어지는 모습을 좀 있었는데요. 이게 이제 그 우리나라 또 무거운 주로, 그러니까 외-, 미국에 비해서는 조금 더 무거운데 그 마지막에 힘을 써야 되는 그런 우리 주로 상태인데 와서 어떻게 적응하고 또 우리 주로를 좀 적응하는 과정에서 작전을 또 어떻게 또 펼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잘만 한다면 요 말도 론세, 어, 할리 리걸과 함께 미국의 이제 그 히어로로 아마 떠오르지 않을까 봅니다.
네. 네, 네. 네. 이어서 패스트 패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역시 미국 말입니다. 국제 레이팅은 백삼 위고요. 어, 전형적인 추입형이라고 하는데 이 단거리에서 이 추입형 말이 얼마나 통할까가 상당히 궁금하네요.
코리아 스프린트에서 삼 회에 걸쳐서, 어, 선행, 선행으로 선두로 나가서, 어, 입상한 경우는 없었습니다. 단거리지만 뭐 추입도 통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뛰어난 말들이기 때문에 추입이라도 뭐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럼 패스트 패스의 최근 경주 보겠습니다. 자, 그레이드 쓰리, 지 쓰리 경주였고요. 천이백 미터. 지금 보니까 제일 뒤에 있네요.
맨 뒤에 있죠. 예, 맨 뒤에 있다가 마지막에 결승선에서 바깥에서 아직도 보이지 않습니다. 저 맨 뒤에 있습니다.
아우, 저기 지금 코너를 도는 제일 뒤에 말, 저 말이 지금 삼 등을 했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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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 마중에 추입하는 모습이 굉장합니다.
어, 어떻게 추입을 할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예전에 그 와일드 듀드가 그 미국에서 산타아니타에서 추입하면서 우승한 그런 모습하고 거의 유사할 정도로 지금 이제 막 나오죠.
헉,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네요. 와우.
삼 위 됐죠.
네.
예.
아, 저렇게 해서 삼 등을 했던 추입형 말이네요.
예.
사실 뭐 이번에 말 섭외 과정에서 패스트 패스가 먼저 답변이 없었었기 때문에 그 사실 마이애미까지 움직일 생각은 못했었는데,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동선에서 그 우리를 만나러 오겠다고 그 경주 조건이라던가 자기 말의 그 선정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심층적으로 논의를 했던 말인데,
네. 서른일곱 번을 뛴 경주 경험이 아주 풍부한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전형적인 추임마입니다. 과연 뒤에서 얼마나 뒷심을 발휘하면서 올라올 수 있을지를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고요. 네, 이어서 홍콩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글리 워리어. 국제 레이팅으로는 구십오, 백 이하의 말이긴 한데요. 자, 총 전적으로 봤을 때 지금, 어, 열한 번을 뛰어서 여섯 번의 우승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의 최고 기록이 일 분 칠 초 팔일, 그다음에 평균이 일 분 팔 초대로 아주 굉장히 좋고요.
아우.
다 육승이 다 인조주로 all-weather track에서 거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완전히 인조주로, 그다음에 전천후주로에 특화된 그런, 그런 말이다.
음.
그래서 그 상당히 그 좀 저평가돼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자, 지금, 어, 노란색, 어, 연두색 팔 모양의 그 마주복인데요. 자, 지금, 어, 선행을 나갔어요.
예. 그 저희하고 주로, 어, 경주 방향이 좀 다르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렇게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뛸 때 어떻게 적응할지 선행을 나갔는데 마지막까지 버티는 일 분 팔 초 팔일로 우승을 했고요.
음.
더트주로, 인조주로 경주가 별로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말이 뛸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아마 코리아 스프린트 경주가 아마 요 말한테 아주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대선 경주 첫 출전이고요.
자, 다음으로 살펴볼 말입니다. 이번에는, 어, 프랑스 국적을 가지고 있는 말인데요. 바코엘 코피 만나보시죠. 어, 이 말도 이제 단거리마답게 선행형이라고 하는데 삼월에 리스티드급 경주에서 천백 미터에서 우승을 했으나 이후에는 좀 부진했네요. 이 말은 어떤 말인가요?
지금 rating이 백팔로 어, 홀리리라고 이제 동일한 rating을 가지고 있는데, 예, 예, 그렇습니다.
상당히 높은 레이팅이네요.
이게 프랑스 말이 프랑스에도 전천후주로 인조주로가 있습니다. 전천후주로 인조주로에서도 입상률이 칠십오 퍼센트로 상당히 양호한 말입니다. 어느 정도 그 비슷한 주로에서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크게 이제 무시할 정도는 아니다.
네, 지금 잔디에서 뛰었던 기록이고요. 뿌리꼬드샤스 리스티드급 천백 미터 경주였네요.
예, 그렇습니다.
유럽은 거의 뭐 천백 미터도 직선이더라고요.
직선 주로입니다.
<laughs>
워낙 그 쉽게 얘기하면 이제 들판에, 들판에 경주, 아니, 그 경마장을 짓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냥 들판에 경마 펜스 치고 경마하는 거죠.
예, 예.
선행 가서 그대로 버티는 그런 우승이었나 봐요.
천백 미터 기록이 일 분 이 초라고 하면 저희 이제 천 미터 육 등급 우승 기록하고 거의 유사할 정도로, 예.
우리 천 미터 기록하고 <laughs> 비슷하네요.
이 말이 물론 잔디주로라는 차이점은 있겠지만 끝심이 더 좋은 말이고, 프랑스에서도 그 끝심이 세거나 또는 그 선행 능력이 있는 말들은 코리아 스프린트 코리아컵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근데 능력이 백팔이라서 참 요번에 그 기대가 크고 꼭 그 프랑스 말이 입상권 안에 들어서 향후에 프랑스 말이 좀 더 더 잘 도전해 볼 수 의욕을 그 북돋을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되길 좀 기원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출전의 의욕을 높일 수 있는 성적을 냈으면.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스프린트에 출전하는 외국말 중에서 영국에서 도전장을 던진 말입니다. 패스 더 비노라는 말인데요. 어, 유일하게 삼 세마네요. 어린 말이고, 자, 일곱 번을 뛰면서 성적을 양호했습니다.
예.
일곱 번 모두 천이백 미터.
또 천이백의 단거리만 출전해서 지금 그러니까 아쉽지만 지금까지 삼 세마가 어, 삼 위 내에 들은 경우는 아직 없었습니다.
아, 네, 그렇죠.
근데 요 말이 지금 일단은 상승세를 타면서 이제 오기 때문에 또 단거리고 천이백 미터고 삼 세마가 과연 그 외국말 처음 삼 세마가 들어오는데 어떤 성적을 보여줄지 그게 참 궁금해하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네, 삼 세 신예마입니다. 패스더 비노의 최근 경주 한번 볼게요.
일 분 십사 초 이구가 우승마고요. 우승 기록인데 지금 클래스 이제 이 등급이라고 했지만 사실 영국 같은 경우는 클래스 일, 그러니까 일 등급 경주는 다 대상 경주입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하고 대입해보면 저 이 등급 경주가 우리나라 일 등급 일반 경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listed나 어, 그레이드급 경주는 어, 영국에서는 그 클래스 일, 일 등급 경주로 부릅니다.
자, 이렇게 코리아 스프린트에 출전하는 외국말들을 살펴봤는데요. 여기에 대항하는 한국말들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전초전이라고 할 수 있는 에스비에스 스포츠 스프린트 경주를 보면서 얘기 나눠보죠. 자, 에스비에스 스포츠 스프린트 경주였습니다. 이 경주 역시 가온 챔프였죠.
가온 챔프가 우승을 했죠. 십일 번 그 출발대에서 상당히 선행이, 선행, 선두를 잡기 좀 어려운 그런 위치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에스원에프 초반 이백 미터 기록이 십삼 초 일이 나올 정도로 아주 선행력이 탁월한 말이고요.
네.
그러니까 출발 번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마 뭐 바깥 번호라도 아마 선행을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예상하고 있고요.
부산을 대표하는 블루치퍼가 정말 놀라운 경주력을 보여줬잖아요.
어, 정, 장난 아닙니다. 그 외국에서도 저희 오너스컵에서 우승한 블루치퍼 모습을 보고 야, 상당히 세다.
네.
굉장히 그 견제, 경제 일 순위, 견제를 일 순위로 하는 그런 그 우리, 우리나라에서 아마 기대가 가-, 가장 큰 그런 말이죠.
네.
일본 신문에 기사로 날 정도로,
네. 아, 블루치퍼가요.
예.
네, 그 일본에서 요번에 이제 등, 코리아 스프린트에 등록했던 말들 중에 백십이짜리, 백십일짜리가 있었는데, 이제 블루치퍼와 그 일본의 최고 스프린터 간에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신문 기사가 날 정도로 블루치퍼는 지금 외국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말입니다.
네. 대결이다. 음. 뭐, 네.
네.
그럼 이제, 아, 시간이 없습니다. 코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